안녕하세요. 바리스타 곽쌤 채널의 곽봉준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어떤 영상이냐면 어, 이쪽에 이제 곧 보여드릴 건데 이쪽에 일렉트라라는 커피 머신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일렉트라라는 머신을 이제 어, 수리를 좀 해달라고 요청이 들어와서 어, 여기 와, 저한테 와 있는데요. 어, 일렉트라가 조금 많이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어, 엘시디 창이 없어요. 엘시디 창이 없는데 전자기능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세팅 같은 것들이 다 이렇게 약간 버튼 들어오는 순서에 따라서 어, 이게 엘시디 창 얘네들이 기억하는, 우리가 수-, 예를 들면 숫자를 보면 뭐 백 도다 그러면 백 도라는 게 이게 숫자로 나타내져 있는 게 아니라 그 불 들어오는, 불 들어오는 숫자 개수랑 이런 것들에 의해서 약간 어, 부호 암호 같은 약간 느낌? 약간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설정이 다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고객들이 일단은 어, 매뉴얼 같은 게 있다고 하더라도 어, 좀 해-, 많이 헷갈리는 머신이고요. 음, 얘는 어, 일렉트라 막시라는 모델이에요. 한번 보실래요? 자, 보이시네? 자, 얘는 일렉트라 막시라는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어, 고객이 이거, 이거를 전부 다, 다 뜯어서 오셨어요. 이렇게. 예, 다 뜯어서 오셔가지고 어, 배우는 김에 이렇게 한번 배워보기도 하고, 어, 일일 체험으로 이제 배워보기도 하시면서 어, 내 거를 좀 고쳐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가져오신 겁니다. 이렇게 다 뜯어서 가져오셨는데, 음, 일단은 다 뜯어서 이제 수리할 거는 다 수리했습니다. 수리할 게 뭐였냐면 이 메인보드도 수리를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어, 콘덴서, 콘덴서도 용량은, 아, 칠 점 구팔 정도, 아, 팔 정도 남아 있었는데 용량은 십짜리죠, 십짜리. 용량은 십짜리인데, 어, 한 팔 정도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쓰셔도 되는데, 음, 고객이 이제, 어, 여기 우리 유, 유튜브 구독자예요. 구독자가 찾아오셔가지고, 음, 이거 갈고 싶으시다고 하셔가지고 갈았습니다. 갈았고, 펌프는 아예 모터가 안 움직일 정도로 펌프가 죽어 있어가지고 펌프는, 어, 새 걸로 교환을 했습니다. 새 걸로 교환했고, 음, 요 안에 플린저 안에 있는 솔밸브 안에 있는 플린저를 직접 한번 교환해 보고 싶다 하셔가지고 안에 다 풀어서, 어, 고무, 우리 바이톤이라는 재질이죠. 고무하고 고무 위, 고무보다 한 단계 더 윗단계가, 어, 실리콘이고, 실리콘보다 더 훨씬 윗단계가 바이톤이라는 재질인데 그 바이톤 재질로 넣어드렸습니다. 넣어드렸고, 여기 앞쪽에 솔밸브 두 개도, 어, 바이톤으로 바꿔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얘 있죠? 음.
이 릴레이, 예. 전자 릴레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보면 여기에 까만색 박스로 해가지고 이런 데나 이런 데 달려있는 그 압력 스위치 아시죠? 예. 압력 스위치는 어떤 역할이냐면 그 수증기를 스프링의 장력으로 인해서 수증기의 힘에 수압, 기압이죠. 기압, 아, 수압이 아니라 기압이죠. 이 기압에 의해서, 어, 얘네가, 어, 스프링을 위로 밀어주는 힘에 의해서 이제 압력 스위치가 떨어졌다가 붙었다가 한다 그랬죠. 얘는 그러니까 전자 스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전자 스위치. 전자 스위치, 압력 스위치를 움직이는, 압력 스위치를 움직이는 애는 뭐냐면 수증기죠. 수증기압. 근데 얘는 뭐냐면 온도. 예? 그 수증기에 따른 온도 센서가 있겠죠. 그 온도 센서가 그냥 물의 온도를 측정을 해가지고, 예. 예를 들면 우리가 백이십 도로 세팅을 해놨다. 그러면 백이십 도 딱 되면, 어, 여기 메인보드가 백이십 도 했으니까는 멈추라고 이 까만색 선에다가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면 여기다 신호를, 여기 전기를 안 보냅니다. 그러면 얘가 차단이 되겠죠. 예. 그리고 백이십 도보다 떨어지거나 십 도 정도, 십 도에서 이십 도 정도 떨어지면 다시 전기를 보냅니다. 그러면, 음, 여기에, 어, 전기가 또 가면서 얘가 또 탁 붙겠죠. 예, 그런 식으로 전기를 보내는 방식인 전자식 릴레이. 그래서, 어, 기계식 스위치, 전자식 릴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음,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열쇠 보이시나요? 열쇠? 아, 이 열쇠 보시면, 어, 이 막시 모델을 새 거로 사시면 상관없겠죠. 새 거로 사시면 뭐 매뉴얼도 있고, 그다음에 뭐 열쇠도 주고 하겠죠. 근데 이제 새 거가 아닌 경우가 있어요. 새 거가 아닌 경우. 만약에 중고로 사셨거나 뭐 그러셨으면, 어, 유독 고장이 잘 안 나는 모델 중에 하나도 이 일렉트라입니다. 굉장히 저도 이제 추천하고 싶은 모델인데 엘시디 창만 있으면 정말 좋은 모델인데 참 아쉬운 모델이네요. 그래서, 음, 여기 보시면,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이 키가 없기 때문에 키 뒤쪽에 있는 전기선을 뜯어버렸습니다. 이렇게 까면 돼요. 자르면 돼요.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 두 개를 이으면, 예, 여기 저, 저기 열쇠가, 예, 온 된 거고, 이걸 풀면 저기 열쇠가 아웃 된 거예요. 그러니까는 뜯어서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열쇠가 된 거예요. 그죠? 음, 열쇠가 된 거라서 만약에 세팅 모드로 들어가는데, 어, 고객이 저한테 요청했던 영상을 이제, 어, 한 개 보실 건데요. 그 영상이 뭐냐면, 어, 여기 여덟 개 불만 들어와요. 여기 앞에 두 개, 두 개 안 들어오시고, 요 뒤에부터 이렇게 세 개, 여기 다섯 개, 이렇게 여덟 개 불이 들어와요. 예, 불이 깜빡깜빡깜빡 거리는 거예요. 예, 그 영상 한 번만, 예, 보고 오겠습니다.
자, 영상 보셨죠? 영상 보셨다시피, 어, 이제, 어, 여기 여덟 개 불이 들어오는 거 보셨나요? 그거는 이제 락 기능인데, 음, 락이 일단 걸리게 되면 락을 풀어줘야 돼요. 근데 이제, 어, 뭐 때문에 락이 걸렸는지는 모르죠. 근데 만약에, 음, 일단은, 아, 그 방법은 일단 만약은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리고요. 아, 이제 저희 같은 경우 이제 세팅 모드로 들어가서 이제 그 락을 풀어주셔야 되는데, 락 푸는 방법은 세팅 모드, 아까 전에 우리 여기 세팅하는 여기 뒤에 그 열쇠, 열쇠를 뜯어버리시면 이렇게 선 두 개 나오시는 거, 선 두 개 이으시면 열쇠 풀 수 있다 그랬죠. 열쇠 풀 수 있고, 자, 전원 넣어 봅니다. 전원 넣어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세팅 모드 들어가죠. 세팅 모드 들어갔는데 앞에 맨 앞에 버튼은 날짜, 그 다음에 네 번째 버튼이 온도, 여기 어 그 보일러 온도 설정하는 거예요. 네 번째 버튼이. 요 다섯째 버튼이 락을 푸는 버튼입니다. 근데 저희 이 머신은 지금 락을 풀어버렸기 때문에 락이 또 안 걸려요. 그래서 아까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그 빨, 세, 이렇게 전체 버튼이 들어오면 맨 끝으로 이게 맨 앞에 플러스 버튼으로 맨 끝 버튼을 갑니다. K로. K로 왔죠? 그럼 엔터를 누르게 되면 여기에 불이 전체적으로 깜빡깜빡 거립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고장 안 났기 때문에 깜빡깜빡 안 거리는데 락 걸려 있으면 여기가 깜빡깜빡 거려요. 그러면 여기 E를 두 번 누릅니다. 한 번, 두 번. 자, 딸칵 소리 났죠? 아, 그러면서 딸칵 소리 나면서 락이 풀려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얘를 풀어버리시면, 음, 제가 이거를 잡아 당겨서 풀어볼게요. 자, 자, 지금 세팅 모드에서 얘를 딱 풀어주면 이제 히팅 모드로 들어가죠. 여기 이렇게 히팅 모드로 들어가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어, 하시면 되고, 푸시면 되고, 음, 만약에 락을 풀었는데도 락이 안 풀린 경우 있겠죠? 그죠? 이제 만약에 방금처럼 이렇게 오 번 K 버튼으로 와가지고 엔터 눌렸는데도 락이 안 풀렸어. 엔터 두 번 눌렸는데도. 그러면 이제 온도 센서 나간 거예요, 이거.
이거 교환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 지금 조금 어렵게 돼 있어서 이게, 어, 그리고 이제 온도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온도 설정은 이 네 번째 버튼으로 옮겨 놓고 엔터 누르면, 예, 여기에 이제 온도 몇 도로 설정할 것이냐 이런 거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버튼 한 개당 뭐 몇 도 몇 도 설정이 돼 가지고 이건 해보셔야 돼요. 해보시고, 어, 게이지 온도 올라가다가, 어, 만약에 여기 릴레이가 이게 영으로 탁 떨어지게 되면 그 이제 여기 일자로 된 게 연결이 됐다는 뜻이고 동그라미가 연결이 안 됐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뭐 한 일 점 이 바 정도 됐을 때 얘가 탁 떨어지게 되면 설정이 맞는 거고, 만약에 안 떨어지고 계속 올라가게 되면 다시 여기 네 번째 버튼으로 가셔서, 어, 온도를 좀 낮춰, 마이너스로 낮춰 주셔야 되겠죠. 그 온도가 너무 안 올라간다 그러면 플러스 쪽으로 조금 올려 주셔야 되고, 그렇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바리스타 곽쌤 채널의 곽봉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